네, 저희 이노뎁이라는 회사고요. 저희가 어떤 뭐 씨씨티비 쪽으로 해가지고 뭐 소프트웨어나 아니면 하드웨어 쪽인 부분도 다 하고 있는 회사고요. 지금 저희가 소개드리는 거는 어떤 통합 관제 시스템에서 이제 지능형을 거기다 한 번 더 입혀서 이제 사람이 지나가거나 이제 뭐 차량이 지나가거나 할 때 그것을 인식해서 이제 화면에 띄워줌으로써 범죄 예방도 더 되고 이제 관제 효율성도 높여서 비용적인 부분이나 이제 관제적인 부분에서 조금 더 효율성을 높이는 시스템을 지금 저희가 만들어 가지고 온 거고요. 저희가 관제센터에 보통 일반적으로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는 게 실시간 영상만 되면은 실시간 영상에서 이제 더 나아가서 이제 스마트 관제 시스템을 넣어서 이제 조금 더 관제요원들이 이제 볼 때 이제 이벤트가 발생하는 영상들만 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이제 전체적인 지자체에 들어가는 거고요.